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말씀으로 세상이 변화될 때까지 3분 큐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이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를 구하라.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왜 지혜를 구해야 되는가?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하죠. 첫 번째로 나는 누구인가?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은 나는 몇 살인가? 자신의 나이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몇 살인가? 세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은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구하라. 잠언 4장 7절 말씀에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라는 것이죠. 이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어떻게 얻어야 될 것인가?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간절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지혜는 어떻게 구합니까? 간절한 예배로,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바보들이 있었습니다. 두 바보가 하늘의 해를 보고 저것은 해다, 저것은 달이다, 옥신각신하는 것이었습니다. 저것은 해인가 달인가? 바보들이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보자. 여보시오, 저것은 해요 달이요? 그러자 그 지나가는 사람이 나도 모르겠소. 나는 이 동네 살지 않아서 내가 어떻게 알겠소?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바보들의 행진이죠. 누가 이 땅을 밝히겠습니까? 소경이 소경을 어떻게 인도하겠습니까? 어둠이 어둠을 어디로 인도하겠습니까? 다 구덩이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 이 땅을 밝힐 수 있는 사람, 이 땅을 이끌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지혜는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사람에게, 간절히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간절히 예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또 예배합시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합시다. 그리하여 지혜를 얻읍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어두운 이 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